완연한 봄이 찾아왔지만 농가들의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개학이 추가 연기되면서 친환경 급식 납품 농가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농가들을 지원하기 위해 친환경농업협회와 친환경 농산물 자조금이 나섰습니다. 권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장을 가득 채운 손님들이 분주한 손길로 농산물을 골라 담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품목은 바로 친환경 급식농가 지원 농산물. 코로나십구로 개학이 연기되면서 어려움을 겪는 농가들을 지원하기 위해 친환경 농산물 특판전이 열렸습니다. 한국친환경농업협회와 친환경농산물 의무자조금은 사월 한 달간 친환경 농산물 할인 판매전을 개최해 농가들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이렇게 하는 물꼬를 트여준다면 계속적으로 이제 이걸 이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서로 나눔을 통해서 해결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농가로 실질적인 그 판로도 뜨이기 때문에.
이번 특판전은 전국의 한살림, 두레생협, 행복중심생협 등 주요 유통업체와 협력해 소비자들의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들은 사월 한 달 동안 친환경 농산물을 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주요 판매 품목은 기존의 학교 급식에서 수요가 높은 딸기, 양파, 당근, 파프리카 등입니다. 농가들은 판로를 개척하고 소비자들은 질 좋은 농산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 고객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학교 급식 못해서 밭을 갈아엎는 걸 보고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좋은 취지에서 나눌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신선식품 같은 것들은 공급이 안 되면 상하잖아요. 근데 저희 소비자한테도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을 하고 공급자들도 이제 적절하게 판매하실 수 있으니까.
친환경 농업협회와 친환경 자조금은 이번 특판전을 통해 국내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 긍정적 이미지를 구축하고 유통구조를 다변화해 농가의 실질적인 지원을 펼칠 계획입니다. 잇따른 개학 연기로 직격탄을 맞은 농가들의 시름을 덜어주는 착한 소비 캠페인. 성큼 다가온 봄처럼 따스하게 번지기를 기대해봅니다. 엔비에스 뉴스 권수환입니다.